암송 깊은 사람의 향기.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인생의 숯불을 건너온 손바닥이 조금 뜨겁게 남아있는 나이죠. 삶이 나를 다루는 방식이 너무 투박해서 가끔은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정말 알고 계실까? 하고 마음의 작은 그림자가 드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은 마치 등 뒤에서 하나님이 조용히 어깨를 만져주는 문장처럼 들립니다. 나는 알고 있다. 내가 걷는 이 굽은 길도, 내가 잠 못 이루던 그 밤도, 내가 삼켰던 그 억울함도 나는 모두 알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을 바라보는 시선은 마치 오래된 장인의 눈과 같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흠집보다 그 흠집을 지나오며 단단해진 결을 먼저 살피시는 눈. 우리는 늘 왜 이렇게까지 흔들어 대십니까? 묻지만 그분은 흔들림 속에서만 떨어져 나가는 찌꺼기가 있음을 아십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은 인생의 그을림을 금빛으로 바꾸는 은혜의 문장입니다. 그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금은 쉽게 만들어지는 법이 없지요. 불을 거쳐야 하고 오래 달궈지고 때로는 형체가 무너졌다가 다시 빚어져야 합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무너져 보아야 다시 세울 힘이 생기고 식어봐야 뜨거움을 그리워하며 돌아오게 되고 고통을 견뎌보아야 비로소 깊은 사람의 향기가 납니다. 중장년의 나이는 단단해진 껍질만 남아있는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속살이 더 여려져서 작은 말에도 흔들리고 한숨 하나에도 마음이 멈칫할 때가 있는 나이입니다. 그 약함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는 걸 이 말씀은 알려줍니다. 정금은 단단해서 빛나는 게 아닙니다. 깨끗해져서 빛나는 것입니다. 여러 번의 불길을 지나며 불순물이 떨어져 나갈 때 비로소 금은 금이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젊은 날에는 더 가지려 애썼다면 지금은 더 버리며 빛나는 나이입니다. 버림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빛나는 쪽으로 다가가는 과정이었음을 뒤늦게 깨닫게 되는 나이. 삶이 우리를 단련한 것이 아니라 그 단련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빚고 계신다는 사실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나이입니다. 오늘도 마음 한쪽이 뜨겁게 남아있다면 이 말씀이 당신의 내면에 금빛 조각처럼 가만히 내려앉기를 바랍니다. 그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당신은 지금 정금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불이 오래 머무는 사람일수록 빛은 더 깊게 도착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암송합시다.